안녕하세요, 상리입니다. 이번에는 짜잔! 굿즈 개봉! 예! 점프 페스타라는 만화축제 굿즈들을 사왔으니까 지금 개봉하려고 해요. 그러면 시작! 우선 짠! 체인소맨! 체인소맨의 스티커를 샀어요. 개봉해요. 스티커 네 개 들어있대요. 짜잔! 스탠드가 될 수 있는 스티커예요. 짠! 덴지쿤! 덴지쿤이랑 포치타. 짠! 다음에는 마키마상. 귀여워. 빠방. 다음에는 아키쿤. 디딘. 오, 멋있어. 아키쿤 멋있다. 음. 귀여워. 짠! 파와짱! 귀여워. 저는 체인소맨 중에서 파와짱이 제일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 짠! かわいい! 짜잔! 첫 번째는 체인소맨의 스티커였어요. 귀여워. 다음에는 짠! 귀멸의 칼날! 짠! 귀멸의 칼날의 스탠드 열쇠 걸이에요. 십 종류 있는데 랜덤으로 하나 들어있대요. 그러면 열게요. 이노스케가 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첫 번째. 아이, 짠! 에? 이노스? 지금! 오! 짜잔! 이그로 오바나이상. 빠방. 오, 뱀이랑 같이 있는 주? 귀멸의 칼날의 주? 멋있다. 근데 저는 귀멸의 칼날은 애니밖에 보지 않으니까 그 사람 잘 몰라요. 두 번째! 떼떼떼떼 떼떼떼떼 하이! 어? <laughs> 이! 미츠리짱! 와, 칼로지 미츠리짱! 너무 귀여워. 오이.
그 사람은 지금 방송되고 있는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였다! 아싸! 그 사람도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는 주, 주 사람이에요. 어? 어? 저는 귀멸의 칼날은 애니밖에 보지 않는데 그 두 사람은 너무 좋은 관계라고 들었어요. 오, 너무 좋은, 저, 너무 좋은데? 에? 아니에요? 두 사람이 아니에요? 두 사람이 좋은 관계 사이 좋죠? 아닌가? 으! 오! 마지막! 데데데데데 데데데데데 데데데데데데 허! 빠밤! 오, 시나즈가와 사네미. 그 사람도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는 쭈! 이거 쭈? 쭈밖에 없어? 아! 이거 이노스케 없어요. <laughs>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는 쭈과 탄지로 굿즈가 들어있대요. 짠! 마지막은 시나즈가와 사네미. 오, 이 사람도 아직 애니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잘 몰라요. 근데 만화책을 읽고 있는 여동생이 저에게 언니는 사네미가 제일 좋아할 것 같다 라고 하니까 너무 궁금해요. <laughs> 너무 궁금해요. 너무 멋있대요. 이 세 명이었어요. 빠밤. 다음에는 빠밤! 주술회전! 주술회전의 스티커를 샀어요. 이것도 스탠드가 되는 스티커예요. 그러면 열게요. 빵! 유지! 이타도리 유지! 멋있어! 귀여워! 빠밤! 후시구로 메구미! 오, 후시구로 엄청 인기 있대요. 빵! 노바라짱! 쿠기사키 노바라짱! 오, 귀여워! 멋있고 귀여워요.
마지막! 짜잔! 오! 멋있다! 고조 선생님. 짠! 너무 좋네요. 이 스티커도 너무 좋네요. 짠! 주술회전은 두 개 굿즈를 샀어요. 이거랑 짠! 아, 캔배지! 캔배지를 샀어요. 이 캔배지는 엄청 멋있지 않아요? 보여요? 이 캔배지는 보는 순간 헉, 갖고 싶다! 집에 데리고 가야겠다! 라고 결심했어요. 이 캔배지 구입하는 사람 너무 많았어요. 엄청 인기 있었어요. 점프 페스타 이천이십삼! 짠! 고조 선생님 너무 멋있다. 짠! 게토 스구루 너무 멋있다. 와, 그 두 사람 너무 좋네. 그 두 사람은 너무 멋있네. 빵! 이 사람은 이름 몰, 몰라요. 후시구로 아버지? 후시구로 메구미의 아버지예요. 저는 애니밖에 보지 않아서 그 사람, 이 사람 잘 모르는데 멋있대요. 엄청 인기 있는 캐릭터예요. 캔배지 멋있다. 다음에는 빠바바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짠! 우선 손수건 너무 귀엽지 않아요? 데쿠, 바쿠고 카츠키, 도도로키 쇼토, 올마이트의 손수건이에요. 너무 귀여워. 이 그림이 너무 귀여워. 짠! 다음에는 아크릴 스탠드! 이것도 데쿠군, 바쿠고 카츠키, 토도로키 쇼토의 아크릴 스탠드예요. 너무 귀여워. 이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첫눈에 반했어요. 짠! 그리고 코스터도 샀어요. 빠밤! 다섯 개 샀어요. 이건 사십오 종류 중에서 랜덤으로 다섯 개 들어있대요. 이건 데쿠랑 바쿠고 카츠키만 들어있어요. 다른 캐릭터는 들어있지 않아요. 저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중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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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캐릭터가 바쿠고 카츠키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굿즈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열게요.
빵! 짜잔! 와! <laughs> 너무 좋아. 어떡해. 빵. 빵. 와! かっこいい。かわいい。じゃーん。あ、かわいい。じゃじゃーん。 우와. 뭐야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다음. はい。 아! <laughs> 와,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것도 멋있다. 빵. 와, 까짱! かっこいい. 짠. 와, かっこいい. 멋있다. 짠. 하, かわいい. 이 그림이 너무 귀여워. 다음은 세 번째! 으이! <gasps> 가짱! かっこいい! 우와. 가짱! <laughs> 빵. 아! 아까도 봤네. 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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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는 애니는 지금 방송되고 있는 애니 보지 않았어요. 좀 마음 아플 것 같아서 지금 방송되고 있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는 보지 않아요. 이거 데쿠야? 이 뭐예요? 이 그림 뭐예요? 이 코스터는 데쿠랑 바쿠고 카츠키밖에 들어있지 않은 코스터인데 데쿠야? 이거 무슨 일이야? 빵. 아, かわいい. 아까도 봤네? <laughs> 빵. 싸우고 있어. 귀여워. 에. 다음. はい. 아까 바쿠고 가츠키랑. 오, 멋있어. 데쿠군. 빵. 와, 멋있다. 바쿠고 카츠키. 짠. 아, 귀여워. 짠. 오, 오, 멋있다. 짠. 아, 이거 아까도 봤네. 귀여워. 마지막.
떼떼떼떼떼떼떼떼떼 마지막! はい! 와, 이것도 너무 좋아. 너무 멋있네. はい. 와! 멋있다. <laughs> はい. 아, 귀여워. 어. <laughs> 얼굴. 오오오오. 다음. 어, 뭐야 이거. 저는 애니 방송 보고 있지 않아서 이 장면 몰라. 뭐야? 바쿠고 가츠키가 데쿠한테 지금까지 미안한다고 해요? 어. 와, 이 장면 진짜 보고 싶다. 오, 더워. <laughs> 지양 같은 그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와, 바쿠고 카츠키가 너무 많아. 마지막은 은혼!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예요. 만화예요. 파우치랑 포토카드 스티커를 샀어요. 둘 다 랜덤 굿즈예요. 열게요. 파우치부터 열게요. 띵. 이건 두 종류 중 하나 들어있대요. 랜덤으로. 열게요. Hey hey 答えて誰かいませんか 오, 붙어 있어요. <laughs> 안에 붙어 있어요. 은혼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사카타 긴토키니까 사카타 긴토키가 나왔으면, 나왔으면 좋겠어요. Hey hey! 어, 에? 어? <laughs> 오, 멋있다. 이거 신파치야, 신파치. 너무 멋있는데, 이거. 신파치? <laughs> 멋있다. 신파치 맞아? <laughs> 너무, 너무 멋있어서. <laughs> 신파치 맞아? <laughs> 예! 야빠! 아싸! 신파치도 좋아해요. 다음! Hey hey 答えて誰かいませんかずっと探しても答えないなら Hey hey 坂田銀時。 오호! 히지카타さん。 히지카타さん。 다음! Hey hey 答えて誰かいませんかずっと探しても。
사카타 긴토키 사카타 긴토키 사카타 긴토키 사카타 긴토키. <laughs> 오키타 소고 오키타さん. はい. 오, 신센구미. 이거 둘이 신센구미여서 하나 신파치여서 남아있는 두 개는 카구라짱, 긴상, 요로즈야가 돼요. 부탁해요. 부탁합니다. 다섯 번째. Hey hey 答えて誰かいませんかずっと探してもから Hey hey. 오, 오, 카츠라. 음, 멋있다. 근데 진짜 사카타 긴토키 안 나와요? <laughs> 너무 너무 슬픈데? 마지막 하나. 아, 진짜. 기라기라 다마시 데레레레레레 레레레레레레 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뭐예요? <laughs> 뭐예요? Yes! <laughs> Yes! 와, 기뻐! 와, かっこいい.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오, 좋아. やった! 銀さん銀さん、銀さん、銀さんやったー <laughs> よかった。 와, 너무 멋있다. 짠. 짠. 전부 다 다른 캐릭터가 나왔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예이! 마지막은 포토카드 스티커 열게요. 이건 십 종류 중에서 하나 들어있어요. 랜덤으로. 누가 나왔을까요? 아, 이것도 사카타 긴토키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부탁해요. 첫 번째, 하나, 둘, 셋. 아이! 어, かわいい! 카구라짱! 짜잔! 어, かわいい! 요로즈야. 카드 스티커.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네, はい. 아, 아, 응? はい. 신파치야. 와, 그러면 오, 일단 신파치 사다하루. 오, 그, 이 신파치도 멋있네. 신파치 너무 멋있지 않아? 카드 스티커.
다음 카구라짱이랑 신파치가 남았으니까 다음은 긴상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반드시 꼭 나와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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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 선생님. <laughs> 짱. 오, 쇼요 선생님. 선생님도 나왔으니까 다음은 사카타 긴토키가 나와야 돼. 긴상 나와야 돼. 짠! 시작! 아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카츠라! 카드, 스티커. 오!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도 있네. 오, 멋있네. 카츠라 멋있네. 드디어 마지막이야. <laughs> 마지막이야. 어떡해. 긴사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오지 않았으면 어떡해. <laughs> 시작, 시작, 시작! 누구예요? 여러분 누구예요? 긴상이었으면 좋겠는데 아니네. 와, 너무 멋있다. 다카스기 카드 스티커 너무 멋있네. 다카스기도 너무 멋있다. 오, 좋아. 오, 좋아. 좋았는데 긴상 나오지 않았으니까 좀 아쉬워요. 어쩔 수 없지만 아쉬워요. 마지막은 짠! 카드 점프 페스타 굿즈를 사면 아마 한 개 사면 한 개 카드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카드를 받았어요. 어떤 그림인지, 어떤 카드인지, 어떤 만화책의 캐릭터인지 랜덤으로 받았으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볼게요. 시작! 찐! 오, 테니스의 오지사마, 테니스의 왕자님, 에치젠 료마 브이에스 후지 선배. 아마. <laughs> 다음은 빰! 아, 마슐, 마슐. 마슐은 지금 애니를 방송되고 있는 만화예요. 개그 만화예요. 개그 애니예요.
다음은 짠! 좀 몰라. 짠! 이것도 몰라. 짠! 몰라요. <laughs> 다음 몰라요. 다음 몰라요. 오, 모르는 만화 너무 많네. 다음 빰. 몰라요. 다음 빵. 몰라요. 다음 빵. 몰라요. 어떡해. 다음 빵. 어, 어. 귀멸의칼날. 제가 모르는 장면이네. 오, 울고 있어. 아마 감동적인 장면이네. 다음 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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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큐. 오. 오늘은, 오늘도 내가 이겨. 다음 빵. 우와, 리본다. 너무 그리워. 스나큰 주인공. 다음은 짠. 아, 긴타, 은호. 너무 멋있네. 사카타 긴토키, 타카스기. 와, 너무 좋다. 너무 멋있다. 아, 다음. 우와, 브리치. 이거 너무 멋있는데. 브리치는 중학생, 고등학생 때 만화책을 읽고 있었어요. 다음은 짠! 아이, 나루토! 나루토도 중학생 때 만화책을 읽고 있었어요. 애니도 보고 있었어요. 이거 사스케 브이에스 나루토. 빵! 유기오. 짠! 드래곤 퀘스트 다이노 다이보켄. 어렸을 때 애니를 보고 있었어요. 다음! 빵! 조조! 조조도 너무 인기 있는 애니. 애니도 만화책도 너무 인기 있는 작품이에요. 저는 조금 애니 봤는데 그렇게까지 자세히 몰라요. 다음! 빰! 오, 대표적인 만화 애니 띵! 드래곤볼! 짠! <gasps> 에? 에? 와, <laughs> 너무 좋아. 우와, 개그망가 비오리다. 야따! 아싸! 와! 이 애니는, 이 만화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개그 만화예요. 우와, 좋다. 좋아. 너무 기뻐요.
다음 빵! 타코피. 너무 인기 있는 만화책이에요. 다음 빵! 오! 체인소맨! 응? 근데 누구예요? 가운데는 덴지? 응? 누구야? 어쨌든 체인소맨! 와, 아직 이렇게 남아있네. 다음 빵! 몰라. <laughs> 모르는 만화. 다음 빵! 단다단. 이것도 인기 있는 만화예요. 저는 모르는데 너무 인기여서 주제는 들은 적이 있어요. 다음 빵! 스페이 패밀리! 예! 귀여워. 다음 빵! 몰라요. 짠! 몰라요. 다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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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모른데 이것도 아마 인기 있는 만화여서 애니화도 되고 있는 만화예요. 주제만 들은 적이 있어요. 다음 빵! 몰라요. 다음 빵! 몰라요. 모른데 멋있네. <laughs> 주제도 들은 적이 있어요. 다음 빵! 몰라요. 주제만 들은 적이 있어요. 다음 빵! 테니스는 어지사마. 테니스의 왕자님? 귀여워. 마지막 두 장! 짠! 이거 몰라요. 아오노 엑소시스토. 저는 본 적이 없는데 너무 인기 많아서 주제만 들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애니화도 되고 있는 너무 인기 있는 만화예요. 끝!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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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이상! 점프 페스타라는 만화축제 굿즈들을 개봉해봤어요. 어땠어요? 좋아하는 만화 있었어요? 좋아하는 캐릭터 있었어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